책에서 일부 내용을 발췌하여 소개드립니다. 책 제목 텐배거 포트폴리오. 카테고리 주식투자. 저자 김학주. 출판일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이십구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김학주가 짚어주는 시장의 미래를 바꿀 주식 탑 오십을 알자. 책 소개. 여의도 증권가에서 신기술 성장주 분석으로 명성이 높은 김학주 교수의 빅테크 기업 발굴 리포트이다. AI, 양자컴퓨터, 반도체, 원자력, 수소, 블록체인 등 주식시장의 상승을 견인하는 신기술 산업의 성장과 변화를 분석하고 업계의 대장주 역할을 하는 기업들의 강점과 미래 전망을 담았다. 특히 이 책에서는 전후방으로 연결된 산업들이 긴밀하게 연계해서 서로 동반 성장을 꾀하는 신기술 성장주의 흐름을 눈에 보이도록 그려주고 있다. 이를테면 AI 산업이 활성화되면서 반도체 산업이 발맞춰 변화하고 인공위성 산업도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거나 전기 공급을 위해 소형 원자로 산업과 배터리 산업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지금 당장 오르는 종목만 찾던 독자에게 하나의 산업이 발달하면 그 다음 수혜주가 어디가 될지 그 흐름을 예측해서 오를 종목을 싸게 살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더불어 지금 사두면 삼 년 안에 원금의 십 배를 벌고 십 년 안에 엔비디아를 위협할 기업들을 각 장별로 소개하고 있다. 저자 소개. 저자 김학주. 경영학자. 서강대학교 경영학과 졸업 후 영국 에든버러 대학교 대학원에서 경영학 석사 학위를 받았으며 현재 한동대학교 에이아이 융합학부 교수로 재직 중이다. 유튜브 언더스탠딩 채널에서 최고의 주식 강의로 정평이 높으며 그를 추종하는 구독자들은 김학주 교수의 포트폴리오를 신봉하면서 그의 이름으로 된 이티에프 상품이 출시되면 반드시 투자하겠다는 댓글을 달고 있다. 책에서 얻은 내용. 돈의 물길은 이미 정해졌다. 당신의 부를 결정할 거대한 기술 혁명에 올라타라. 대한민국 최고의 애널리스트 김학주 교수의 남의 말에 흔들리지 않는 투자 확신을 심어줄 신계 미래 대장주 정밀 분석. 전 세계적인 인구 고령화와 구조적 저성장 그리고 미중 패권 경쟁으로 대변되는 신냉전의 시대. 과거의 성공 방정식이 처참히 무너진 혼란스러운 시장 속에서 자본은 과연 어디로 흐르고 있는가? 쏟아지는 테마주와 불확실한 정보의 홍수 속에서 열 배 텐배거의 수익을 안겨줄 미래의 주인공은 대체 누구인가? 냉철한 분석과 탁월한 식견으로 시장의 흐름을 꿰뚫어온 대한민국 최고의 애널리스트 김학주 교수가 신간 텐배거 포트폴리오를 통해 그 명확한 해답을 제시한다. 저자는 단언한다. 돈의 물길은 이미 정해졌다고. 늙어가는 세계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단은 생산성을 비약적으로 높이는 신기술뿐이며 기득권 자본은 이미 이 거대한 변화에 베팅하고 있다는 것이다. 이 책은 단순한 종목 추천서가 아니다. 기술이 발전할 수밖에 없는 필연적인 이유와 그로 인해 수혜를 입을 기업들의 구체적인 경쟁력을 바닥부터 치밀하게 분석한 실전 투자 지침서다. 독자들은 이 책을 통해 감이나 타인의 말에 의존하는 묻지마 투자에서 벗어나 스스로 기술의 흐름을 읽고 기업의 가치를 판단하는 투자의 근육을 기르게 될 것이다. 감으로 하는 투자는 끝났다. 기술의 작동 원리에서 찾아낸 폭발적 성장의 시그널. 학습을 넘어 추론으로 반도체 머니게임의 법칙이 바뀐다.
에이아이와 반도체 산업의 구조적 변화를 읽는 통찰의 힘. 많은 투자자가 에이아이 관련주에 투자하면서도 정작 그 기술이 어디로 향하는지, 왜 그 기업이 떠오르는지는 모른다. 이 책은 두루뭉술한 전망 대신 전문 엔지니어의 버금가는 깊이 있는 시선으로 기술의 작동 원리를 파고들어 투자의 맥락을 짚어낸다. 가령 저자는 이제 인공지능이 학습 단계를 넘어선 추론 단계에 진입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고 지적한다. 지금까지는 인공지능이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하며 똑똑해지는 과정이었다면 이제는 학습된 지능이 점차 실생활에서 서비스로 구현되는 단계다. 이 지점에서 기술의 과거와 미래를 꿰뚫는 저자의 거시적인 통찰이 발한다. 여태까지는 범용적이지만 전력 소모가 크고 비효율적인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절대적이었지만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처리해야 하는 추론 단계에서는 특정 목적에 딱 맞춰 설계된 주문형 반도체 에이에스아이씨나 신경망 처리 장치가 필연적으로 부상하게 된다는 것이다. 최근 구글이 제미나이 삼를 자체 개발한 칩인 티피유로 훈련시킨 사례도 비용과 효율을 위해 엔비디아 지피유 의존도를 낮추려는 빅테크들의 시도가 본격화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 책은 이러한 기술적 변화 속에서 데이터 병목 현상을 해결하는 브로드컴, 마블 테크놀로지 같은 기업들이 왜 새로운 대장주가 될 잠재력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미래 경쟁에서 어떤 장점과 리스크를 갖고 있는지를 구체적인 근거와 함께 제시한다. 엄밀한 현실 인식에 기초한 저자의 논리를 따라가다 보면 독자는 시중의 일반적인 투자서와는 차원이 다른 정보의 밀도와 분석의 깊이를 단번에 실감하게 될 것이다. 산업의 연결고리를 꿰뚫고 미래를 선점하라. 데이터센터 전력난의 유일한 해법, 소형 원자로의 미래와 전망은 노동력 절벽을 넘는 휴머노이드 산업에 주목하라. 저자만의 차별화된 시각은 인공지능과 반도체뿐만 아니라 에너지와 로봇 산업 전망에서도 그대로 이어진다. 저자는 단순히 원전주가 좋다라고 주장하지 않는다. 데이터 센터의 폭발적인 전력 소비를 감당하기 위해 왜 소형 원자로와 청록수소가 유일한 대안이 될 수밖에 없는지 그 기술적 배경과 경제성을 낱낱이 파헤친다. 뉴스케일 파워, 테라파워 등 선두 기업들이 겪는 기술적 난제와 어떻게 그것을 극복 중인지를 짚어주는 저자의 가이드를 따라가다 보면 독자는 어느새 관련 분야의 뉴스 행간의 숨은 의미를 파악하는 안목을 갖게 된다. 또한 이 책은 노동인구 감소라는 거대한 파도를 넘을 대안인 휴머노이드 로봇이 어느 정도나 효율적이며 어떻게 산업 현장을 바꿀 것인지를 구체적인 비용 절감 데이터를 통해 실감나게 보여준다. 독자는 로봇의 관절과 피부가 될 특수합금 기업들로까지 이어지는 분석을 통해 남들이 보지 못하는 숨은 수혜주를 스스로 발굴하는 지적 즐거움을 맛보게 될 것이다. 부의 대이동을 결정짓는 최후의 승부처. 미중 패권을 가를 신의 계산기 양자 컴퓨터가 온다. 직접 금융 시대의 인프라, 블록체인에 대하여. 저자는 먼 미래의 공상과학으로만 여겨졌던 양자 컴퓨터를 신냉전 시대의 패권을 가를 결정적 무기로 재정의한다. 슈퍼컴퓨터가 수만 년 걸릴 문제를 단 몇 분 만에 해결하는 양자 컴퓨터가 파괴적 혁신을 가져오리라는 것이다. 미중 양국이 사활을 걸고 경쟁하는 이 분야에서 아이온큐, 리게티 컴퓨팅 등 선도 기업들이 가진 독보적인 기술 경쟁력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것이 신약 개발과 국가보안을 어떻게 뒤바꿀 것인지 구체적인 시나리오를 제시한다.
나아가 저자는 블록체인 기술을 단순한 투기 수단이 아닌 인공지능 시대의 필수적인 금융 인프라로 해석한다. 비트코인을 넘어 실질적인 결제와 생태계를 주도할 리플, 솔라나 등의 특징과 효용성을 분석하며 다가올 미래의 부가 이동하는 거대한 흐름을 포착한다. 초과 이익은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먼저 보고 움직일 때 따라온다라는 저자의 말처럼 투자의 기회는 대중이 아닌 소수의 통찰력 있는 자에게만 문을 연다. 이 책은 당신에게 시장의 소음을 걷어내고 기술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새로운 눈을 선사할 것이다. 열 배 수익의 기회는 멀리 있지 않다. 이 책을 펼치는 순간 당신의 포트폴리오를 혁신할 여정이 시작된다. 초과 이익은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먼저 보고 움직일 때 따라온다. 남들보다 좀 늦게 알아서 더 비싸게 사더라도 그 기업의 성장이 지속된다. 좋은 일이 생긴 기업에 더 좋은 일이 뒤따른다. 신기술이 그런 방향성을 만들고 있다. 넘치는 돈들이 생산적인 투자처를 찾지 못하면 천구백구십 년대 일본에서처럼 거대한 거품과 후유증을 남기지만 다행히 지금은 인공지능을 비롯한 신기술이 나타나 그 돈들이 가서 일할 곳이 있다. 우리는 그곳에 투자하면 된다. 사실 미국은 중국의 잘못을 저지른 바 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미국은 세 번에 걸쳐 일조 달러씩 모두 삼조 달러를 풀었다. 그 숨겨진 의미는 미국 홀로 세계를 이끌어가기는 역부족이므로 중국을 포함한 아시아도 투자를 통해 힘을 내어달라는 것이었다. 삼조 달러 가운데 일조 달러는 중국으로 유입되었고 또 다른 일조 달러도 아시아를 비롯한 미국 이외 지역으로 흘러들었다. 중국은 그 돈으로 생산 설비를 짓고 도시 인프라를 구축했다. 그런데 미국이 이기적으로 돌변했다. 관세를 부과하며 중국 물건 수입을 규제한 것이다. 인공지능 개발은 구글, 엔비디아 등 미국 기업들이 선도하고 있다. 그들은 인공지능 모델을 개발 및 시뮬레이션까지 할 수 있는 플랫폼을 갖고 있고 모든 나라가 그것을 사용함으로 그들의 기술이 표준이다. 설령 중국이 미국에 버금가는 인공지능 기술을 개발해도 표준이 될 수 없으므로 쓸모가 없을 것이다. 그렇다면 방법은 압도적인 인공지능을 만드는 것인데 그것은 요원한 이야기이므로 미국의 인공지능 패권을 의심하지 않는다. 단, 중국은 인공지능을 하드웨어별로 최적화하여 그들이 선택한 분야에서만큼은 미국을 이기겠다는 생각이고 트럼프의 미국은 그것조차 좌시하지 않겠다는 생각이다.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은 향후 인공지능 추론 서비스가 보급될수록 기능성 비메모리 반도체가 다양해진다는 점이다. 서비스 개발업체들이 엔비디아뿐 아니라 많은 반도체 설계업체들에게 에이에스아이씨 등 맞춤형 반도체를 의뢰할 전망이다. 수요 초과 현상이 심해진다는 뜻이다. 그런데 공급이 너무 제한되어 있다. 인공지능에 적합한 비메모리 위탁 생산은 티에스엠씨가 그리고 고대역폭 메모리 생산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하는 형태다. 이런 구조를 깰 수 있는 좋은 대안이 삼성전자를 키워주는 것이다. 소형 원자로는 대형 원전에 비해 규모가 작다. 이는 부피 대비 표면적이 넓어 열전달이 빠르다는 의미다. 그만큼 성능이 탁월할 뿐만 아니라 구조가 단순해 제어가 수월하고 안전하다. 특히 켜고 끄기가 쉽다. 반면 대형 원전은 안전장치가 더덕더덕 붙어있고 어떤 고장이 있을지 불안하다.
켜고 끄는데도 많은 시간이 걸린다. 대형 원전은 가동률을 팔십 퍼센트 밑으로 내리기 어렵지만 소형 원자로는 이십에서 백 퍼센트 사이에서 융통성 있게 가동률을 정할 수 있다. 심지어 소형 모듈 몇 개를 붙였다 떼는 일도 가능하다. 즉 대형 원전은 스물네 시간 전기를 생산하는 기저 발전에만 사용할 수 있지만 소형 원자로는 기저 발전뿐 아니라 전력의 과부족을 해소하는 첨두 발전에도 사용할 수 있는 것이다. 청록수소 생산 단가는 근래의 카본블랙 가격을 감안할 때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오에서 이 달러 정도다. 여기서 원료인 천연가스 메탄 비용은 영 점 육 달러 정도인데 유가 하락으로 인해 그 비용 부담이 경감할 경우 청록수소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전기료는 일 킬로와트시당 십칠 센트 정도로 추산된다. 소형 원자로는 지역에 설치될 것이므로 여기서 만들어진 수소의 이동 거리는 짧아 운송 비용이 줄어들 것이다. 그러면 지금 미국의 가정용 전기료와 비슷한 수준이 될 수 있다. 물론 소형 원자로 및 수소 저장 인프라가 충분히 구축되었을 때의 이야기다. 만일 토요타와 이데미츠의 황화물이나 퀀텀스케이프의 세라믹 도핑 기술이 상용화되면 그들이 시장을 독점할까? 다시 말해서 자동차 시장을 토요타가 독점하게 될까? 그렇다면 토요타를 수입하는 나라의 정부가 그들을 곱게 보지 않을 것이다. 자동차 엔진 핵심 기술이 독점으로 남은 경우는 없다. 개발업체는 기술을 이전하고 로열티를 받되 핵심적인 부분은 남겨놓고 자신들의 차별성을 지켰다. 전고체 기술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크다. 만일 중국 배터리 업체들 또한 그 기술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된다면 생산기술 위주의 한국 배터리 업계는 중국의 규모에 눌리게 된다. 회생이 쉽지 않을 것이다. 양자 컴퓨터는 반도체를 사용하는 기존 컴퓨터나 인공지능과는 계산 방식이 다르다. 만일 양자 컴퓨터 보급이 확대되면 반도체는 설 자리를 잃을까? 아닐 것이다. 양자 컴퓨터 사용에는 기본적으로 돈이 많이 든다. 파리를 잡으려고 미사일을 쏠 수는 없는 노릇 아닌가? 사소한 계산은 인공지능을 포함한 기존 컴퓨터가 맡을 것이다. 특히 양자 컴퓨터가 고기능에 전념할 수 있도록 인공지능이 주변 일을 맡아야 한다. 금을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금에 투자하면 인플레이션 이상의 수익률을 안정적으로 낼 수 있다고 기대하고 실물임으로 들고 있으면 언제든 원금을 회수할 수 있다고 믿는다. 그러나 착각이다. 천구백칠십사 년 말에 금 선물이 상장되며 개인의 금 거래가 활발해졌다. 그 이후부터 지금까지 금의 실질 수익률은 미국 국채 수준이다. 그러나 금 가격의 변동성은 국채보다 훨씬 크다. 그 변동성을 감안하면 안전자산이라 하기에는 문제가 있다. 수익률도 초라하다. 예를 들어 천구백팔십 년 고점을 지나 급락한 가격이 그 수준을 이천칠 년에야 회복했으니 원금 회복에 이십칠 년이 걸렸다. 이천십일 년 이후 급락했을 때는 이천이십 년에서야 그 수준을 회복했다. 투자 시점을 잘못 잡으면 자칫 죽기 전에는 원금을 회복하지 못할 수도 있다. 그런데도 금이 과연 안전자산인가?
미래를 읽으려면 노력이 필요하고 적성도 요구된다. 증시는 기대를 사고파는 곳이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사실들은 이미 주가에 반영되어 있다. 증시가 어느 정도 효율적이라면 말이다. 주가는 저 언덕 너머에 있는 무엇과도 같다. 당장은 보이지 않지만 계속 보기 위해 애쓰고 그리워하면 조금씩 보이는 그것이다. 이것이 통찰력이며 대중이 볼 수 없는 소수만의 영역이다. 당신은 이런 통찰력을 위한 사색을 즐기는가? 신기술주는 성장 과정에서 여러 모멘텀을 맞이한다. 그때마다 차익을 실현하고 싶은 충동을 느낄 것이다. 한참 주가가 올랐을 때 잠시 차익을 실현했다가 모멘텀이 지나간 후 저가에 재매입을 하면 수익률을 증폭시킬 수 있다는 계산도 한다. 즉 유망한 신기술주를 선택한 것 stock selection뿐 아니라 매매 시점을 잘 포착 마켓 타이밍에서 초과 이익을 얻겠다는 태도다. 그러나 자신이 판 주식을 다시 사기는 쉽지 않다. 주가가 의미 있게 하락하기를 오지 않는다. 결국 판 가격보다 더 비싸게 따라잡는 경우가 허다하며 심지어 놓치는 경우도 흔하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드립니다.